네, 기아 타이거즈와 두산 베어스와의 이천십구 시즌 첫 번째 삼 연전이 바로 이곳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오늘 사월 십구일부터 삼 일 동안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의 마운드를 든든히 지켜줄 선발 투수 바로 김기훈 선수인데요. 이 데뷔 첫 승을 노리는 김기훈 선수, 팬 여러분들의 힘찬 응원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외쳐볼까요? 짝짝짝짝 짝짝 김기훈! 오늘 김세현 선수와 황인준 선수가 일 군에 합류했습니다. 앞으로 투수진에 더욱더 큰 힘이 되어줄 두 선수에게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자! 네. 이번 주 일요일에는 갸밀리 데이를 맞이해서 우리 작고 귀여운 갸린이들을 위해 준비한 귀여운 이벤트 챔필 베이비 레이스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엄마 아빠 미소가 절로 지어지는 우리 갸린이들의 모습도 보고요. 투지를 불태울 우리 기아타이거즈 선수단의 모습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아타이거즈 파이팅!